네, 안녕하세요. 오늘 뷰티 리뷰는요, 키스러버 립클릭이라는 립스틱 제품입니다. 토니모리 거고요. 가격은 9,800원. 저는 세일할 때 사서 4,900원에 샀으니 여러분들도 세일 기간에 맞춰 사시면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박스 하나가 있고요. 안에 제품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박스 보시면 이렇게 주의사항, 설명 다 있고요. 클릭 한 번으로 그의 마음은 두근두근. 클릭 한 번으로 선명하게 발색되는 매트한 컬러감과 촉촉함으로 마무리되어 반전 있는 키스러버 립클릭. 이러면 남자친구가 생깁니까? 근데 솔직히 아, 남친. 아이. 그리고 색깔은 쉬폰 체리를 사왔고요. 원래 제가 레드 립스틱을 좋아해서 레드벨벳을 사러 가려고 했는데 품절됐고 또 게다가 단종될지도 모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진짜 사고 싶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 대신 좀 새로운 립스틱 색깔에 도전해보자 해서 쉬폰 체리를 사왔고요. 거기서 테스트해보니까 약간 핫핑크에 레드 도는 색깔? 한번 확인하시죠. 일단 박스를 까고 이렇게 박스를 까면 이렇게 하나가 튀어나오는데 외형이 좀 약간 마스카라 같죠? 뚜껑 열어보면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색감을 잘 못 잡아내는데 사실은 이 색깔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핫핑크랑 레드가 오묘하게 섞인 그 레드거든요. 일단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 정도거든요, 색깔이 딱. 이거 볼 때 진짜 예쁜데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네. 핸드폰 카메라라. 일단 보시면 이게 잘 뭉개지는 재질이에요. 좀 무르다고 해야 되나 이게? 그래서 바를 때 조심하셔야겠고 좀 생각보다 오히려 많이 건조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저는 화장은, 피부 화장이랑 눈 화장은 다 했는데 지금 입술을 안 발랐어요. 이거 바르려고. 한번 발라볼게요. 일단 컨실러로 입술 색깔 죽이고. 너무 많이 발라서. 항상 립 제품에 이렇게 컨실러로 입술 색깔을 죽여준 다음에 발라야 잘 발려요. 그리고 이게 왜 립클릭이냐면 이렇게 하면은 한번 바를 만큼 양이 나와서 립클릭이에요. 그리고 신기하다고 무턱대고 누르시다가 이게 후진이 안 돼가지고 못 들어가니까 조심하면서 사용하세요. 일단 두드리면서 바르면 보이세요? 약간 핑크빛 도는 거? 약간 핑크빛 도는 게 핑크 립스틱으로 살짝 그라데이션해서 쓰긴 좋겠네요. 전 이렇게 안 쓸 거지만 핑크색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다 한번 발라볼게요. 다 꽉 채워 바르면 이런 느낌? 약간 이게 색감이 잘 안 나오는데 엄마들 립스틱 같기도 하고 딱 피부 하얗신 쿨 톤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저 아직 쿨 톤인지 웜 톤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색깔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속력은 아무래도 잘 가겠죠, 이게. 쫀쫀하게 딱 밀착되다 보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건 너무 발라보니까 가게에서 테스트했던 느낌만큼 촉촉하진 않고 딱 달라붙는 정도? 그 정도라서 입술 건조하신 분들이나 좀 매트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바르고 립밤을 좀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가끔 한 달에 한 번씩 컨디션 안 좋을 때 입술이 많이 안 일어나는데 그때 빼곤 다 괜찮을 것 같네요. 일단 포인트를 입술에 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풀로 발색하셔도 좋고요. 너무 진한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라데이션을 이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오늘 토니모리 키스러버 립클릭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다른 게임 영상도 많으니까 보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